매일성경 큐티힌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시편 백구 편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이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이미로다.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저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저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다윗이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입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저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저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을 괴롭게 하는 악인들은 저주하기를 좋아하는 자들입니다. 이는 다른 사람을 파괴하려는 것이지요. 이렇게 저주하기를 좋아한 결과 저주가 그 몸속에 들어갈 것입니다. 제이의 천성처럼 된다는 거지요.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떨까요? 악인이 대적하는 모든 사람을 파괴하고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게 될까요?
앞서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 길게 서술된 저주가 저주하기 좋아하는 악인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파괴하려는 자가 몰락하기를 다른 모든 사람이 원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주로 인해 모든 관계가 허물어진 상태에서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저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저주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기원하는 것인데 이는 일종의 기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온 세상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악한 의도를 가지고 저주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오히려 악으로 갚으시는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큐티 힌트 두 번째, 다윗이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오니 나를 건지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인자, 즉 헤세드는 언약 관계에 있는 상대에게만 베푸는 끊이지 않는 성실한 사랑입니다. 언약 관계 밖에 있는 사람에게는 베풀지 않는 사랑이지요. 따라서 다윗이 주의 인자하심에 근거하여 건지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자신이 언약 관계인 것에 근거한 요청입니다. 그리고 이 경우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게 되지요. 만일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불성실한 사람, 율법을 어겨서 언약을 파기한 사람이 이런 기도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언약에 따라 하나님의 징계 대상이 될 상황에서 이런 기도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인자라는 것은 언약 관계에 있는 상호간에 성실하게 행할 의무가 있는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의지하여 기도하려는 자는 하나님께 헤세드를 행하는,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비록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할지라도 예수님께 속한 신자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인자를 베푸십니다.
힌트 두 번째, 예수께서 언약의 중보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하나님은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구합니다. 저주 역시 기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누군가 저주를 하든 축복을 하든 그 결과는 하나님 뜻대로입니다. 따라서 악인의 저주는 아무 소용이 없으며 하나님은 의인에게 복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정하고 의로운 심판을 하실 것이며 분명히 의인에게 복을 주사 의인이 즐거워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악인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나오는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 이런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난당할 때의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윗 역시 이런 사실을 기억하기 때문에 대적이 수치를 당할 것과 자신의 구원을 소망하며 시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 많은 사람이 고난 그 자체에 함몰되어 낙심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힌트 세 번째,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잘 배우고 기억해야 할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